5개의 카드 중 마음에 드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 주세요. 선택을 하신 카드는 더보기란에서 바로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을 선택하신 분들의 소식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지금 흐름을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내가 상당히 인내하고 뭔가 기다려온 그런 부분들로 하여금 이제는 좀 때가 되어서 나한테도 어떠한 좀 성과적인 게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예상이 됩니다. 지금 카드를 자세히 보면은 1번 분들은 어떤 고민이라든지 내가 지금 늘 생각하고 있고 해결해야 되는 그런 걱정거리가 좀 있는데 좀 단순하게 얘기하면은 그냥 내가 그 자리를 벗어나거나 아니면 회피를 해도 상관이 없어요. 내가 마음만 먹으면은 다른 데로 이동을 한다든지 그거를 모른 채 한다든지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러지 않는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내가 스스로 이거를 해결해야 되고 뭔가의 미련 같은 게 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완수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어떤 나만의 어떻게 보면은 해결해야 된다는 강한 그런 의지가 좀 있어 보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마음처럼 해결이 안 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뭐 어떻게 보면 또 선택지가 없는 건 또 아니에요. 1번 분들한테는 카드 흐름 보면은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어요. 근데 그게 딱 하나가 내 눈에 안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딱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냥 딱 고만고만 하다 보니까 어떤 걸 하나를 딱 고르기가 애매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꾸 고민이 깊어지고 시간이 흐르게 되고 이렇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이제는 내가 그만큼 인내하고 감수하고 했던 그런 부분들이 이제는 좀 풀려진다, 좀 해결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 게 지금 제일 앞에 있는 거꾸로 매달린 남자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나의 인내를 바탕으로, 나의 희생을 바탕으로 뭔가 때를 기다리는 그런 카드거든요. 그래서 보통 저 카드를 나비가 탄생하는 과정으로 많이 설명을 해요. 그래서 그만큼의 많은 고통과 시련, 그리고 내가 기다리는 세월, 이런 것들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부분과 어느 정도 일치를 한다면은 충분히 1번 분들한테는 이제는 나비가 탄생할 때가 됐다. 그래서 내가 뭔가 원하던 것이 이루어질 때가 됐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아마 이 부분이 아마 1번 분들한테는 상당히 큰 소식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네요. 그러면 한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번 분들의 열정을 알 수 있는 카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그만큼 어떻게 보면은 많이 움직이고 열정적으로 다방면으로 많이 뛰고 하지만 그만큼의 어떻게 보면 내가 공들인 거에 비해서 성과가 없는 거고, 그곳으로 돌아오는 결과 자체도 1번 분들 입장에서는 만족을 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어떻게 보면은 여러 가지 어떻게 보면은 뭐 이거는 1번 분들의 상황과 정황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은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많은 부분으로 좀 벌려놓은 부분들이 있다면은 이제부터는 조금 그렇게 에너지를 분산할 게 아니라 몇 가지 일을 이렇게 정리를 해서 그 부분에만 집중적으로 이렇게 좀 열정을 다해서 하시는 것이 더 좋은 방향일 것 같고, 지금처럼 계속 유지를 하신다면은 결과도 마찬가지로 계속 내가 한 만큼에 대한 대가성적인 부분이라든지 결과가 1번 분들의 마음에 와닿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또 요즘엔 날씨도 상당히 덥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내가 뭔가 지금은 좀 정리를 해서 열정을 또는 내가 뭔가 열심히 하는 부분에 대해서 조목조목 이렇게 여러 군데를 할 게 아니라 최대한 잘 할 수 있는 것들이라든지 중요한 부분들만 집어서 거기에만 노력을 하시면 더 좋은, 어떻게 보면은 지금보단 더 나은 그런 것들이 1번 분들한테 찾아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히든 카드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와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잘 맞는 그런 카드가 나왔는데, 그만큼 1번 분들 입장에서는 나의 어떻게 보면은 해결해야 되는 부분이라든지 나의 고민이 좀 덜어질 수 있는 그런 변화라든지 기회라든지 그런 거에 상당히 희망적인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만큼 이제는 희망을 바탕으로 내가 뭔가 지금 고민하고 힘든 그런 것들이 서서히 희망적으로 바뀌면서 해결이 된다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이 카드가 갖고 있는 의미는 별이기 때문에 별은 밤하늘에서만 볼 수 있어요. 낮에는 보기 힘들거든요. 그만큼 어떻게 보면 환경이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환경적인 부분은 제가 해석할 때는 상당히 좀 어렵고 힘든 그런 긴 터널을 건너고 있는 사람일 경우에 그만큼의 어떻게 보면은 별이 더 반짝반짝 빛나면서 더 잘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걸 잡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평범한 일상을 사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별이 내 주변에 왔는지 몰라요. 왜? 환경적으로 밝거든요. 어두울 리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왔는지 안 왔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뭔가 시련이 있다거나 뭔가 내가 기다리는 게 있다든지 내가 희생하는 게 있다든지 이런 경우에 보통 이 카드가 나오면 상당히 1번 분들의 환경이라든지 모든 변화가 희망으로 바뀌고 해결이 되는 방향으로 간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운적인 요소가 1번 분들한테 들어와서 상당히 좋은 결말이라든지 결과를 가져다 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1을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를 선택하신 분들의 소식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지금 흐름을 봤을 때 뭔가 기존에 내가 머물던 곳이 아닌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한다든지 변동이 좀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어떤 부분이냐면은 뭔가 내가 결정하지 못하고 어떻게 보면은 계속 고민하고 있는 거, 그러니까 망설이고 있는 게 있는 것 같거든요. 이번 분들한테는. 그래서 그 부분을 계속 어떻게 보면은 이번 분들 입장에서는 해결을 하려고 한다기보다는 어떤 딱 부러지는, 그러니까 뭔가 정답 같은, 해답 같은 그런 게 없다 보니까 나한테 밀려오는 부분에 대해서만 최대한 방어를 하면서 이때까지 현상 유지를 한 걸로 보여져요. 그런데 그 부분이 이제는 2번 분들의 어떻게 보면은 나의 행복 또는 뭐 나의 어떻게 보면은 만족감을 찾아서 기존에 있는 곳이 아니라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 그런 이제 이동수가 들어오게 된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런 부분들이 이번 분들한테 찾아올 소식, 이동이라든지 변동 관련된 사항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내가 뭔가 결정하지 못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뭔가 중심적으로 어떤 걸 선택을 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결정이 좀 필요해요. 그것이 뭐 좋은 방향이든 나쁜 방향이든 중간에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결정을 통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 결과는 그 이후의 일이기 때문에 그때 가서 뭔가 문제가 있는 거라든지 좀 수정을 할 부분이 있으면은 하면 되는 거지만 계속 이것 때문에 다른 걸 못 한단 말이에요. 계속 이게 신경이 쓰여서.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아마 이번 분들의 환경적인 부분이라든지 나의 마음 자세로 인해서 큰 변화가 이번 분들한테 찾아올 것이 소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2번 분들의 어떻게 보면은 만족감을 좀 대변해주는 그런 카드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 내가 이동한 부분이라든지 내가 결정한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일정 수준은 만족하고 있다 보여져요. 뭐 수치로 말씀드리면 한 80% 이상 정도는 만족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앞으로는 이런 부분들로 내 마음 자체가 편안해지고 이제는 좀 더 넓은 곳으로 내가 나갈 수 있고 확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마음 자세를 갖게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좀 주의사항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컵이라는 것은 감정 또는 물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 감정적인 부분은 나의 어떤 이동적인 부분이라든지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 많이 개입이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성과 감정이 조화롭게 뭔가 진행이 돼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좀 감정적으로 많이 치우치게 되면 특히 내가 하는 일적인 부분이라든지 사업적인 부분 그런 영역에서는 그게 좋은 성과가 난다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너무 감정적으로 뭔가를 결정하고 선택하고 나가시기보다는 충분히 어느 정도는 이성적인 판단도 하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히든 카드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분들이 선택한 어떻게 보면 결과적인 부분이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 카드는 어떤 협력적인 부분이라든지 일과 상당히 관련이 있는 카드예요. 그래서 내가 어디에 합격을 했다든지 아니면 어떤 단체에 들어가게 된다든지 어떤 조직에 들어가서 그 사람들과 같이 뭔가 협업해서 같이 뭔가를 만들어낸다든지 그럴 때 보통 나오는 카드이기 때문에 2번 분들 입장에서는 기존에 내가 있던 곳에서 이동을 하니까 거기서 어떤 나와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과의 어떤 시너지적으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고 또 더 큰 어떻게 보면은 세상을 2번 분들께서 만들어가고 성과도 낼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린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또 다른 측면으로 말씀드리면은 뭐 직장이 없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직장을 합격하게 된다든지 어떤 단체에 속하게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혼자 일하시던 분들 같은 경우에도 어디 소속돼서 이제는 함께 누군가 같이 뜻을 모아서 무엇인가 일을 만들어 간다든지 이런 식의 변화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번 분들은 흘러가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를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을 선택하신 분들의 소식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지금 흐름을 보면은 상당히 좋거든요. 뭐 이거는 더 뭐 길게 얘기할 것도 없이 3번 분들 입장에서는 뭔가 축하받거나 승진하거나 합격하거나 어떤 결과가 확실히 나와서 주변 사람들로 하여금 축하받는 그런 일들이 3번 분들한테 찾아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것으로 인해서 나의 삶 자체가 상당히 안정적으로 바뀌고 그리고 여유가 넘치는, 그것도 펜타클이기 때문에 물질 금전적으로 상당히 여유롭고 평화롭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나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고 펼쳐나갈 수 있는 그런 능력적인 부분도 환경적인 부분도 만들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또 무엇보다 이 부분이 3번 분들의 그런 여러 가지 환경적인 부분에 영향을 미쳐서 나 혼자만 행복해지는 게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가족이라든지 가정이라든지 가까이 있는 사람들하고의 어떤 그런 감정적인 부분이라든지 따뜻함 같은 것들이 전달이 돼서 상당히 만족해하고 성취감이 상당히 큰 그런 일들이 3번 분들한테 다가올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지금 카드 3장 모두가 상당히 긍정적인 메시지가 있고 따뜻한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오늘 주제에 딱 맞는 어떤 대박 소식 같은 게 3번 분들한테 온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기대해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과거를 추억하면서 회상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는데 보통 이 카드가 나오면은 과거에 나와 어떤 좋은 인연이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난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일했던 그런 곳과의 어떤 연결적인 부분이라든지 과거와 현재가 어떻게 보면 약간의 연결성이 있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3번 분들 입장에서는 좋은 사람을 만날 수도 있고요. 또는 내가 과거에 상당히 잘했던 부분, 그런 부분들이 현재에 와서도 부각이 돼서 3번 분들한테 어떤 새로운 기회가 주어지게 되는 그런 일들도 있을 수 있고, 또 내가 과거에 경험했던 뭐 회사라든지 사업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연결됐던 인맥이라든지 비즈니스 차원으로 다시 또 연결이 돼서 3번 분들한테 어떤 기회가 주어지게 되고 그것으로 상당히 또 잘 풀리게 되는 그런 여러 가지의 어떤 연결성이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3번 분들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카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히든 카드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과 관련된 카드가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펜타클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사업적인 부분이라든지 일적인 부분과 상당히 관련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 3번 분들은 물질 금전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재정적인 여유가 생기고 혼자만의 여유를 느낀다든지 뭔가 혼자만의 독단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경제적인 기반이라든지 환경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런 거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뭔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한다든지 새로운 사업을 시작한다든지 또는 새로운 직장에 가서 뭔가 또 새롭게 시작한다든지 그런 식의 어떤 도전적인 부분이 또 3번 분들한테 찾아오는 그런 어떤 기분 좋은 소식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3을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4를 선택하신 분들의 소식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지금 흐름을 보면은 누군가의 도움을 조금 받아서 현재보다는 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것으로 보여지고, 그 부분으로 인해서 내가 성공하거나 어떻게 보면은 4번 분들이 주도하에 뭔가 진행이 되고 이루어지는 그런 일들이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지금 제가 볼 때는 어떤 도움을 받는 부분은 이 카드는 지금 어떻게 보면 형평성을 상당히 중요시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예를 들자면은 내가 뭔가 지식 관련된 부분에 도움을 준다면은 그 부분으로 하여금 물질 금전적으로 도움을 받는다든지 약간의 형평성에 맞는 그런 상호간에 도움을 줌으로 해서 4번 분들이 더 좋은 방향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라든지 환경이 열릴 것으로 보여지는데 펜타클 카드가 들어온 걸로 봐서는 물질 금전과 관련된 부분으로 4번 분들은 어떤 도움을 좀 받으실 것 같고요. 도움을 주시는 분 입장에서는 4번 분들의 그런 능력적인 부분이라든지 비전을 보고 어떻게 보면 투자를 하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분한테 도움을 주면은 나중에 이만큼의 어떻게 보면 또 도움을 내가 받거나 다시 회수할 수 있다는 그런 어떤 확신이 있기 때문에 4번 분들한테 도와준다 보면 되고요. 반대로 4번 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뭔가 도움을 받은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 사람한테 내가 도움받은 만큼의 그런 부분들을 갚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형평성이 깨지기 때문에 4번 분들 입장에서는 결코 좋은 방향으로 가기 어렵다는 점 꼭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도움을 통해서 4번 분들은 점차 점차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직을 한다든지 약간 이동을 하게 되는, 그래서 지금보다는 점차 점차 좋아지는 그런 방향으로 나아갈 것으로 보여지는데, 다만 이게 좋아지는 방향은 카드마다 그 속도감이라는 게 있거든요. 상당히 좀 빠르게 오는 게 있고 차근차근 계단을 올라가듯이 진행이 되는 카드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카드는 차근차근 계단을 밟아가면서 앞으로 내가 나아가는 방향이고, 또 무엇보다도 4번 분들이 그 부분이 맞다고 생각하고 있고 방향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으로 나아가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앞서 제가 이동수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카드가 나오면은 변동이 좀 있을 수가 있거든요. 내가 가는 길 자체가 물이기 때문에 땅이 아니라 물이라서 변동에 좀 요지가 있다. 그래서 기존에 내가 다니던 회사가 아니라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한다든지 다른 사업을 한다든지 직종을 바꾼다든지 등의 그런 좀 변동이 있을 거로 보여지고, 그것으로 인해서 4번 분들은 정점에 오르게 돼요. 나의 어떤 열정적인 부분이라든지 능력적인 부분을 최대한 올려서 성공하게 되고, 또 한 가지 일에만 하는 게 아니라 나의 어떤 열정적인 부분이라든지 성공을 기반으로 해서 다양하게 일을 꾸려가고 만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처음 시작은 어떻게 보면은 약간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또 그리고 시간적인 부분도 필요할 수 있지만은 결과적으로 놓고 보면은 4번 분들은 성공하게 되고 상당히 권위가 있고 사회적으로도 계급이 상당히 높은 그런 위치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카드 한 장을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강력한 결단이 필요한 그런 카드가 나왔는데, 우리가 살다 보면은 여러 가지 어떤 선택에 놓이게 되고 많은 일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 과정에서 아, 내가 이거를 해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또 고민하게 되고 확인하게 되고 그런 것들이 계속 시간적인 부분을 많이 소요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기회라는 거는 나를 기다려주지 않아요. 내가 뭔가 준비가 돼 있어야지만이 그런 기회가 왔을 때 빠르게 움직이고, 다른 어떻게 보면 나의 경쟁하는 사람들로부터 내가 뭔가 독보적으로 그걸 잡음을 해서 나한테 운이 오는 거거든요. 근데 그 타이밍을 놓친다거나 시간을 잘못 계산하면 그 운 자체가 그냥 허사가 돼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4번 분들은 이런 비슷한 흐름에 어떤 운적인 요소가 왔을 때는 확실하게 내가 결과를 보지 말고 지금 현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결단을 내려서 내가 이 상황을 한번 바꿔보겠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지금보다는 이 결단을 함으로 해서 결과가 어떻게 되든 간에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다든지, 그런 거를 확실하게 결정을 내려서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타이밍이 상당히 중요하다 볼 수 있고, 미래를 보기보다는 4번 분들의 현재 상황을 좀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선택을 하셔야 된다는 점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히든 카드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정감과 완성이 되는 그런 느낌의 카드가 나왔는데 4번 분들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런 운적인 부분이라든지 타이밍을 잘 맞춰서 내가 결정을 하게 되면은 앞날에 대해서는 상당히 풍요롭고 안정적이고 특히 가족 간의 우애도 상당히 좋아지고 또 그 부분을 인해서 좋은 소식까지 들려오게 되는 그런 일석이조의 효과가 4번 분들한테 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 내가 재력적으로 상당히 풍족해지고 안정적이기 때문에 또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새롭게 내가 뭔가 시작하는 데 있어서도 좋은 조건으로 출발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4번 분들은 내가 뭔가 변화하고 앞으로 나가는 데 있어서 뭔가 좀 시간적으로 좀 오래 걸릴 수는 있지만은 그만큼 결과가 확실하고 안정적이고 풍요롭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잘 감안하셔서 4번 분들의 앞으로에 있을 소식이라든지 변화적인 그런 부분들을 잘 대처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4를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5를 선택하신 분들의 소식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지금 흐름을 보면은 나에게 상당히 운적인 요소가 작용을 해서 귀인이라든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5번 분들한테 찾아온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어떤 부분이냐면은 내가 공경에 처했거나 상당히 힘든 그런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내가 거부할 수 없을 만큼의 조건이라든지 귀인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5번 분들한테 들어와서 내가 힘겹게 싸우고 있고 포기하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해결이 되면서 내가 이제는 지키고 방어하는 데만 급급한 것이 아니라 좀 더 미래를 내다보고 확장할 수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길이 열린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5번 분들 입장에서는 이런 운적인 요소라든지 귀인이라든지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마련된다면은 반드시 그 제안을 받는 것이 카드 흐름상 좋은 것으로 보여지고 또 그 영향으로 멀리는 해외까지도 나갈 수 있는 상당히 큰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일들이 5번 분들한테 찾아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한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서 운적인 요소가 들어올 때 5번 분들이 그거를 잡으면은 상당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나온 카드로 봐서는 5번 분들께서 뭔가 좀 고민하고 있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양면성을 가지고 뭔가 좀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을 하거나 시간을 지연될 수가 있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운적인 요소라는 거는 나를 기다려주지 않아요. 내가 그 운을 나의 것으로 만드냐 못 만드냐 그 차이인 거거든요. 그런데 그런 기회가 5번 분들한테 왔는데 내가 뭔가 준비가 안 돼 있고 또 내가 뭔가 혼선에 빠져 있고 어떤 걸 해야 될지 대해서 망설이게 된다면, 그런 운을 주는 사람, 뭐 귀인이라든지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 보는 입장에서는 아, 이 사람 말고 다른 사람한테 더 좋은 제안을 할 수도 있고 기회가 물거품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중대한 기회가 오면은 반드시 빠른 결정을 통해서 한 가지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나와 있는 카드로만 말씀을 드리면 자꾸 결과를 생각하게 되거든요. 그 결과라는 거는 물론 5번 분들께서 만들어가는 부분이긴 하지만 지금 현재를 더 중점으로 보셔야 돼요. 현재가 있어야지 미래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있는 상태에서 가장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함으로 해서 그 이후에 발생되는 결과라는 측면은 부정이 될 수도 있고 긍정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내가 그만큼의 현재 상태에서 최선의 노력을 했고 그것으로 인해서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은 내가 또 점차 개선해 나가면 되는 거지만은 이런 어떤 기회라는 부분은 내가 노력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나한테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적절한 타이밍과 나의 어떻게 보면 선택적인 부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고민하지 마시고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반드시 좋은 방향을 선택하셔서 그런 운적인 요소가 돌았을 때는 반드시 잡으시는 거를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히든 카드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와 상당히 근접한 그런 기분 좋은 카드가 나왔는데, 이 카드는 소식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도 운적인 요소에 있어서도 에이스 카드이기 때문에 5번 분들한테 상당히 필요한 카드고, 어떻게 보면은 5번 분들이 그렇게 어렵고 힘든 그런 상황들을 귀인이라든지 하늘의 운이 들어와서 그런 부분들을 도와준다 볼 수 있거든요. 그만큼 어떻게 보면 기회도 주고 새로운 시작도 할 수 있을 만큼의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데, 다만 이 카드는 그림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컵에서 물이 흘러져 나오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5번 분들 입장에서는 이런 운이 돌아도 이게 나한테 운이 들어온 건지 아닌지를 못 보고 지나칠 가능성이 높아요. 왜 그렇게 말씀드리냐면은 물이라는 거는 환경에 따라서 변하거든요. 만약에 날씨가 엄청 따뜻하잖아요. 그러면 물을 밖에다 내놓으면 어떻게 되나요? 증발해서 물이 사라지죠. 그런 것처럼 나한테 뭔가 뚜렷하게 보여지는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그런 외부 환경에 따라서 그런 운이 나한테 왔는지 확인조차도 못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판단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앞서 5번 분들 입장에서는 뭔가 고민하거나 시간을 끌거나 그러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는 게 항상 얘기하지만 기회라는 거는 그때 당시 타이밍을 잘 맞춰야 돼요. 그래야지만 그것이 나의 것이 되는 거지, 그 타이밍을 놓치면은 그 운 자체가 다른 사람한테 넘어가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5번 분들은 나한테 아주 작은 부분이라도 좋은 그런 느낌이 있는 내 마음에 드는 그런 제안이 오면 망설이지 말고 무조건 실행을 하시면은 정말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5번 분들한테 도움이 되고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그런 큰 넓은 바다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5번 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5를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